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백강훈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바쁜 시간에 제 클럽 행사를 위해서 함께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프클럽 경북지맹의 한주창 사무국장님 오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예, 어디 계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미 마라톤, 구사마 구미 사랑 마라톤 박경조 회장님과 김성호 고문님, 김태아 부회장님 함께 해주십니다. 일어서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김미숙 씨예요? 아, 얼굴이 한 바뀌었습니다. 내빈이 빠졌는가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난 내빈이 빠졌는가 싶어서 지금 소개하려고 지금 왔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전이 도착해서 낭독해드리겠습니다.